오늘부터 골프의 김민선 프로입니다. 오늘은 스포키님의 친구분인 인자기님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자기님은 어떤 문제점이 있으셔서?
아, 네. 제가 이제 구력이 한 2년 정도 됐는데요.
네.
그 한 최근 1년 정도 필드에 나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제가 드라이버를 치면 이게 슬라이스가 너무 심하게 나서, 네.
1년을 쉬셔서 슬라이스가 나는 겁니다.
아, 네.
네, 당장 내일 라운드를 가셔야 된다.
네, 네.
아, 그럼 오늘 제가 빠르게 응급처치를 조금 해드릴게요.
아, 네.
네, 그럼 한번 먼저 한번 쳐보실까요?
네. 어이구.
계속 치시면 됩니다.
아, 네.
<laughs> 난 지금 필드에 왔다, 이런 마음으로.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응급처치가 아니라 심폐소생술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 일단 라운드 가셔서 달리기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면 일단 응급처치, 심폐소생술을 조금 해드릴게요.
네. 네.
이걸 백스윙 하실 때 중심을 움직이시는 거죠, 지금?
네. 네, 네.
다리를 일부러 움직이시는 거예요, 시작하실 때?
네, 네. 네.
어느 쪽으로 움직이시는 거예요? 한번 느껴보세요. 내가 어떻게 하고 있나.
아,
어떻게 하고 있죠?
중심이 왼쪽에 있네요.
왼쪽으로 가시는 거죠.
네, 네.
그거부터 일단 응급처치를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백스윙을 하실 때 자꾸 제자리에서 시작하셔서 스윙을 하셔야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볼을 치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왼쪽으로 이렇게 왔다가 때리시니까 지금 공을 띄우실 수가 없어요.
아, 네, 네.
일단 그거부터 한번 연습 스윙 해보신 다음에 쳐보실게요. 시작하실 때 잘 잡으셔야 돼요. 시작하실 때.
네.
시작하실 때, 네, 억지로 쓰지 않으셔도 돼요. 다리를 그냥 편안하게 두시고 클럽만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렇죠.
아,
지금 다리를 억지로 쓰고 계시거든요.
아, 네, 네.
쓰고 계시죠? 아무것도 안 하셔야 돼. 그냥 이게 팔만 이렇게 가신다는 느낌이셔도 돼요.
아, 네. 아, 네.
그렇죠. 이렇게 팔만.
이렇게.
네, 약간 공중에 떠 있는 느낌으로 팔만 보내셨다가 스윙하시고.
아, 네.
좋죠. 네.
아,
응급처치예요. 속이 시원하지 않아도 해야 돼요.
아, 네.
<laughs> 속이 시원하지 않으셔도. 그렇죠. 지금처럼 한번 쳐보실까요?
네.
이 느낌으로 그대로. 스윙하실 때 막 꺾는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네.
이게 접혔다, 막 꺾였다, 막 가파르다 이런 느낌이 지금 자꾸 왼쪽으로 중심을 옮기셔서 드시니까 넓게 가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가만히 있는 걸로 하시고 팔부터 보내시면 돼요.
아, 네, 네. 네.
됐다!
오, 됐어, 됐어.
<laughs> 됐어요.
<laughs>
<laughs> 내일
아, 신기하네.
진짜 됐어.
되셨다. 조금 더
오.
아, 네.
쳐보시죠.
그렇죠. 이렇게 치시면 일단 살아요.
아,
똑바로 출발하시니까. 볼은 캐디가 본다.
네.
이런 마음으로. 여기서 머리를 잡으실 때 너무 이렇게 뒤쪽에다 중심을 잡지 마시고 갈 건 다 가고 머리만 잡으셔야 돼요.
네. 아,
몸을 다 뭐 회전하실 거 하시고 팔도 나갈 거 다 내보내시면서 다리는 안 쓰시고 지금도 조금 쓰신 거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아,
그냥 팔만 보내세요. 팔만 보내고 앞으로. 그렇죠. 더 나가셔도 돼요.
네.
팔이 보내고 나가고. 요것만 기억하시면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리가 주저앉거나 쓰시면 높낮이가 바뀌시니까 드라이버 맞추시기가 힘드세요.
아, 예.
드라이버는 이렇게 응급처치를 하시고 아이언으로 이제 다시 응급처치를 해보시죠.
네. 네, 네, 네. 네.
네.